예, 성명서 내용은 간단하게 했고요. 지금부터 질문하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미시 의회를 말살시키는 정책이라고 판단합니다. 구미시 의회를 장악하겠다는 건 구미시 집행부를 장악하겠다는 것과 똑같은 내용이라고 봅니다. 국회의원이 구미시 의회를 장악함으로써 인해 가지고 구미시 집행부 전체를 장악하거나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이건 사십이만 구미 시민을 장악하고 지방정치를 말살하는 국회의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건 우리 구미시 의원이, 민주당 의원이 이 부분을 부정하는 것들이 아니라 사십이만 구미 시민이 부정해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미시 의회는 스물다섯 명의 의원이 의회 내에서 의장단을 선출하는 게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미시 갑에서 지금 하반기 의장을 했으면은 을에서 상반기 의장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저희들도 공감을 합니다. 그렇더라면은 그 중에서 그 을 쪽에 있는 의원들이 의회 내에서 투표로서 선출할 수 있는 기회는 반드시 줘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말살해버리고 한 사람을 선택하게끔 만들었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이 지방정치를 보호하고 지방정치를 살려줘야 되는데 불구하고 지방정치를 말살하는 선두에 섰다는 것에 대해서 개탄을 금치 못하고 구미시을 김영식 국회의원은 이 모든 책임을 지고 국회의원으로 물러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여기 계시는 어, 어, 기자분들은 다 뭐 저희들보다 다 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일 거고 저희들보다도 더 구미 시민을 무시한 처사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만 저희들은 지속적으로 이 내용들을 알려내서 지방정치가 말살되지 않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밀실야합 의장 사주안 자, 이제 지금 뭐 밀실야합 의장 사주안 김영식 규탄한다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 그 뭐 정확한 팩트나 이런 게 있는지, 또 지금까지 이제 지금 페이스북으로 어, 의장 후보가 추천됐다는 내용을 갖다 처음 봤거든, 저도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 뭐 이걸 증거를 갖고 있는지,
저희들도 페이스북 내용 그리고 일부 그 나오는 카톡 내용으로서 분석하고 있는데 김영식 의원이 몇몇 의원들에게 사선 의원이 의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전화를 했는 게 확실히 밝혀졌는 내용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 밝혀지는 내용이 있습니까?
뭐 떠도는 내용 외에는 지금 저희들을 분석한 건 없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만 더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좀 온라인 쪽에서 지금 계속 지금 이슈화 되고 있는 게 그 제가 아까 민주당 관련해서 당직자를 제가 여쭤본 이유가 그분이 그 전과자 후보를 꼽았다, 추천했다라고 지금 비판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구미시 의회에 이번에 새로 당선된 분들 중에서 삼분의 이는 전과자입니다. 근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한 말씀해 주시죠.
예, 저도 모욕죄가 사실 하나 있습니다. 구미시 의원을 하면서 동료 의원하고 같이 부딪혀가지고 욕을 했는 게 모욕죄를 받은 게 있는데, 그런 전과자에 관련된 부분들은 현재로서는 그 삼선, 사선까지 당선된 분으로서 저희들이 여기서 어떻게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예, 질문이 없으면 마쳐도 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